고기 회.
고기.
돼지고기, 소고기.
소고기.
단 거, 짠 거.
짠 거.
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.
양념치킨.
진짜?
아, 프라이드 치킨.
뭐야?
닭다리, 닭날개.
닭다리.
고기, 회.
그래도 전 고기 치킨.
돼지고기, 소고기.
둘 다.
단 거, 짠 거.
단 거.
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.
Oh my god. 지금은 양념.
닭다리, 닭날개.
아! 그래도 역시 닭다리. <laughs> 배영.
고기, 회.
지금은 고기.
돼지고기, 소고기.
소고기.
단 거, 짠 거.
단 거로 할게요. <laughs>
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.
와, 아, 후라이드요!
닭다리, 닭날개.
닭다리.
고기, 회.
고기.
돼지고기, 소고기.
돼지고기.
단 거, 짠 거.
짠 거.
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.
프라이드 치킨.
닭다리, 닭날개.
아, 진짜 좋은데 닭다리요.
네. 고기, 회.
아! 지금은 회입니다.
돼지고기, 소고기.
어... 돼지고기.
단 거, 짠 거.
단 거.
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.
아, this is competition. 프라이드?
닭다리, 닭날개.
닭다리.
고기, 회.
대박. 고기.
돼지고기, 소고기.
돼지고기.
단 거, 짠 거. 짠 거.
짠 거.
프라이드 치킨, 양념치킨.
양념치킨.
닭다리, 닭날개.
닭날개.
오.